공동 화장실을 쓴대. 코뿔소랑 하마가 싸우면 누가 이기게?
내려야 돼, 어차피 안 보여.
코뿔소는 소인가요, 말인가요?
와봐. 너 아빠한테 와봐.
조심.
보이지? 그래, 엄마한테.
자, 조심. 잠깐 기다려, 먼저.
자, 일로 와. 박사.
코뿔소 여기로 왔어, 다.
저기 있어.
가고 있어.
코뿔소는 발굽이 송이어서 말에.
똥이 동그란 동그란.
몰랐어? 여기 봐봐.
어, 여보.
엄마 저기 싸워.
서야, 코에 뿔이 있지? 그래서 코뿔소야, 다 코뿔소. 여보, 저거 봐봐. 저거 봐. 얘기하는 거야?
몰라?
긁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긁는데?
싸우는 거 같지 않은데?
긁는데? 이 둘이 속이 긁어보는?
서야, 코뿔소가 뿔이 간지럽나 봐.
어, 맞아, 맞아. 그런.